접수받은 파일을 봤는데 파일명이 hot girl인 거예요. 어, 어디서 많이 듣던 말인데 이거 설마 비차님 팬 아트? <laughs> 아니, 어 진짜였어. 근데 우, 나 hot girl 좋은 강의 듣고 갈래? 그림은 코코볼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채색 스타일이네요. 인물을 반짝반짝 빛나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애정어린 터치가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형광색을 바른다고 빛으로 느껴지는 건 아니랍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여요. 분명히 옷과 머리카락이 다른 물체인데도 불구하고 같은 색깔로 빛나고 있는 게 보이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같은 빛을 받았더라도 물체 원래 색에 따라서 빛이 달라 보이는 게 정상이겠죠.
이렇게 빛의 밝기가 달라야 합니다. 똑같이 그리면 페인트 칠한 것처럼 보이고요. 이 상황에선 빛과 물체의 색이 섞이겠죠. 똑같이 그리면 이상해집니다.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 보시면은 노란색 빛이 들어와 있는데 오히려 밑에 있는 색깔보다 노란색이 훨씬 더 어두운 색으로 그려져 있어요. 자, 컬러 서클을 보시면은 이 색깔에 비해서 이 색깔이 훨씬 더 명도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컬러 서클을 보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섬세한 색감을 다루는 사람은 반드시 컬러 서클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동그란 창을 컬러 서클이라고 합니다. 바깥쪽 동그라미는 색상이고요. 우리가 보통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면서 이름으로 부르는 바로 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 삼각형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이동을 하면 명도가 변경이 됩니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어두운 색깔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밝은 하얀색 쪽으로 빠지는 색깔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왼쪽, 오른쪽, 좌우는 채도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붙을수록 가장 형광색에 가까운 색깔이 되고 왼쪽에 붙을수록 회색에 가까운 색깔이 되는 겁니다. 혹시 자신의 컬러 서클 화면이 이렇게 네모로 되어 있으면요, 여기 우측 하단에 버튼을 보시면은 세모꼴로 되어 있을 거예요. 딱 눌러주시면 세모 모양으로 변경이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쪽이랑 이쪽의 컬러를 비교를 해보시면은요, 이 하얀 쪽을 클릭을 했을 때 훨씬 더 명도가 높고 노란 쪽을 클릭하면 오히려 명도가 낮아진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빛을 받았는데 어두워지고 있는 이상한 상황이 되어 있는 거죠. 이 문제점들을 중심으로 조명이 리얼하게 어우러지는 느낌으로 수정을 해볼게요. 일단 피드백을 시작하기 전에 주변에 있는 조명들을 삭제를 해야 제가 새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조절을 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전에 입체감을 조금 덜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 화려한 조명에 가려져서 나중에는 어차피 안 보일 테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좋은 입체감이 그려진 그림 위에다가 멋진 조명을 쏴주면은 그게 당연히 더 멋져지거든요. 앞으로는 보정 전에도 기본 입체가 또렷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면 되냐면은요, 효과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도 이미 예쁜 정도까지 그려주신다는 마음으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본 터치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씩 전체적인 색감을 조절을 해볼게요. 앞으로 굉장히 화려한 조명들이 들어갈 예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저채도여야지 그림이 완성도 있게 보이기 좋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낮은 회색빛 계통으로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다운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부분적으로 색깔을 올리기 시작을 해갑니다. 자, 이제부터 조명을 넣어볼 거예요. 수동으로 빛 계산을 하면은 가장 좋겠지만 혹시 빛 계산하는 게 자신이 없다면 더하기 레이어 혹은 더하기 발광 레이어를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본은 역광이 캐릭터를 감싸지고 있는데 입체감이 떨어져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쪽으로 살짝 틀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야 입체감이 드러나면서 섹시해 보이겠죠. 이 조명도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빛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칠하지 마시고 일관적으로 방향성이 느껴지도록 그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수동으로 빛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레이어 속성은 일체 쓰지 않고 보통 레이어로 바로 작업을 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이렇게 빛을 넣어 주어야지 조금 더 고급져지기는 해요. 자기가 섬세하게 색을 컨트롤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기가 칠하고 싶은 곳에서 색을 스포이드로 한번 뽑아줍니다. 그러면은 컬러 서클에 해당 컬러가 들어간 것이 보이죠? 자, 이 상태에서 그 색깔보다 명도를 살짝 높여주고요. 이번에는 약간 채도도 높여줄 거니까 채도도 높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던 위치보다는 대각선으로 위로 상승한 게 되겠죠. 이게 더 멀리 한 번에 이동할수록 훨씬 더 빠르게 밝아지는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노란 구에다가 녹색 광을 제가 쏘는 느낌을 그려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노란색과 이 초록색이 섞여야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섞이게 되냐면 지금 컬러 서클에서 뽑아보시면은 이 색상의 위치가 노란색은 이 위쪽에 있고 제가 그린 빛 색깔은 이쪽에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은 한 가운데쯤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가 섞이면은 가운데 위치로 오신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스포이드를 뽑은 다음에 명도와 채도를 높여주고 그 다음에 중간치까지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컬러를 발라주시면 느껴지죠? 이렇게 초록색 빛이 들어오는 느낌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거는 실제로 내가 원하는 컬러를 그냥 이렇게 발라버리는 느낌과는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그렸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만약에 빛의 세기가 더 강해지고 싶으면 당연히 명도랑 채도를 좀 더 높여주시면은 지금 내가 그린 빛의 세기가 더 강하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측에서 오는 강력한 빛이 입체감을 만들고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추가로 부여되는 이런 프리즘 계통의 빛들은 너무 명도가 높지 않게 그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도 너무 하얗고 명도가 높으면은 그림의 입체감이 굉장히 많이 깨지거든요. 이제 다 완성이 되어가네요. 여기다가 조금 더 조명 연출을 추가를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전 그림과 비교하면 확실히 좀 더 리얼한 느낌이 추가됐고요. 그리고 조명도 훨씬 더 빛나 보이는 것처럼 바뀌었죠. 이전 그림의 반짝반짝한 느낌도 정말 좋았지만 너무 하얀색이 많은 것보다는 고채도의 느낌이 잘 살아있게 완성을 시켜주시면은 훨씬 더 와닿는 빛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그림 같은 경우에는 원본의 느낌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너무 채도를 많이 낮추지 않았는데요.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보자면 이런 식으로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를 거의 흑백에 가깝게 채도를 낮춰준 다음에 그리고 효과에는 강력하게 고채도의 컬러들을 배치를 해줌으로써 훨씬 더 비비드하고 훨씬 더 감각적인 느낌으로 완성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어떻게 보셨나요? 분명히 이런 스타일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 천천히 훑어보시면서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